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코오롱 생명과학을 좀 볼게요. 얘가 제가 요때 추천을 했었던 종목인데 지금 60% 정도 올랐죠. 요 안에서 담는 거였는데 한 60% 정도 올랐다가 지금 이제 조정을 좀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봉 월봉상 봤을 때 아직 시세가 끝났다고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, 제가 볼 땐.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조금 더 며칠만 더 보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점이 여긴데 조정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를 좀 보고 여기 근처에서 뭔가 변화를 보고서 좀 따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면 그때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 지금 보고 있어요. 이게 여기서 그래도 수익이 좀 많이 났던 종목이라 요대로 안 끝내고 한 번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손절은 좀 짧고 수익은 조금 큰 자리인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터지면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줄 거는데 51,400원 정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아직 며칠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확실하지 않아서 날짜로 한번 보면 여기 지금 12일이니까 조금 더 볼게요. 시간을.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27일째, 26일째 되는 자리라 며칠만 더 보고 자리가 만들어지면 그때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한번 할게요. 고영도 아직 한 타임 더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조금 뭔가 좀 부족하거든요. 날짜도 그렇고 자리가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. 오늘이 여기가 저점이 여긴데 오늘 마감을 하고 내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날짜가 좀 부족한 상태인데 이게 어떻게 할지 조금 더 움직임을 봐야 읽어낼 수가 있어서요. 그래서 코오롱생명과학도 여기서 한 번 더 자리 좋아지면 그때 한번 들어가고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갈 것 같아요. 여기는 아주 괜찮았죠, 그죠? 이 자리.
제이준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? 제이준 코스메 없어졌나? 어떻게 된 거지? 어디 갔지? 이름을 바꿨나? 그거 안 되겠네요, 그럼. 그것도 많이 한 100% 이상 올라갔던 종목인데요. 자리가 어떤 데서 추천을 했었는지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고, 대한전선도 여기서 추천했었죠. 여기, 요 자리. 여기 추천해가지고 한 83% 정도 올라갔고, 두 번째 추천했던 자리가 이제 여기에요. 여기서는 53% 정도 올라갔네요. 그죠? 이런 자리고, 지금 이제 여기서 추천 한 번을 더 했는데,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만 보는 자리였어요. 한 10%, 14% 정도 되는 자리. 지금 약간 플러스권이긴 한데요. 여기는 이제 큰 자리는 아니라 한 어깨 정도 하나 만들고 빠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너무 욕심내고 많이 하시면 안 돼요. 여기 첫 번째 했던 자리들, 그리고 HJ중공업 같은 자리도 요런 데서 이제 하는데, 제가 요거는 이 영상 안 만들 때라서 이것도 이제 그런 자리였어요. 어쨌든 그렇고, 제가 예전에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으로 코로나 때 어떻게 했었냐면은, 과거에서 보시면 여기서부터 조금씩 모아가지고 요날 많이 들어갔어요. 8월 18일 날, 아니 8월 19일 날 많이 들어갔어요. 요날 많이 들어가서 여기서 한번 팔고요. 그리고 다음에 여기 근처에서부터 이제 관심 가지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들어가서 요거 다 견디고 여기서 팔았어요. 그런 자리들이 있어요. 여기 잘 찾아보면 여기서 한번, 여기서 한번. 이게 엄청나죠? 수익이. 그런 자리들을 제가 좀 찾아서 올려드리니까요. 관심 있게 보시면서 한번 조금씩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저께, 엊그저께 이제 추천했던 로봇주들도 약간 그런 자리들이에요. 지금. 고영. 고영도 제가 여기서 한번 추천, 그죠? 여기서 한번 추천, 여기서 한번 추천. 70% 이상씩 나왔죠. 여기서부터도 여기까지니까 70% 이상 나왔고, 요런 자리들. 그리고 유일로보틱스는 요날, 아니 요날이구나, 금요일날. 그러니까 이 전부터 이제 추천 종목이긴 한데요. 요날 한 번 더 해드렸어요. 금요일날 오전에. 그때 음봉이었어요, 분명히. 근데 지금 음봉에서 양봉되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. 그리고 오늘 조정이에요. 오늘 안 터지면 돼요. 이제 이 자리 버텨주면 되고요. 유진도 마찬가지고요. 유진도 이제 여기서부터 한 거죠. 유진들도 여기도 여기도, 그리고 추가로 여기서도 모았고, 이제는 들고 가면 되는 자리고요. LS 마린 솔루션도 여기서 여기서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리고 지금 여기 조정 중이죠. 얘네들도 다 가능성 있는 자리들이에요. 그러니까 밑에서 모았으면은 오늘 같은 날 그냥 버티면 돼요. 버티면 되는데, 이제 만약에 어저께 꼭지에서 잡았다 그러면 이제 오늘 못 버텨요. 왜냐면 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. 그죠? 더 빠질 수도 있다는 생각. 근데 더 빠질 수도 있어요, 사실. 더 빠질 수도 있어서 그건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. 근데 밑에서 좀 들고 버티면 이제 이런 자리 왔을 때는 들고 있어도 괜찮죠. 그죠? 대한전선도 마찬가지고요. 요런 자리에서 이제 추천했을 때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흔들잖아요. 그죠? 요날 며칠 흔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요날 이틀 더 여기서 흔들고, 그리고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한 6일 정도 올라갔네요. 그죠? 그러면 이거를 다 견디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견디셨으면 21일 견디는데 뭐 여기서 못 팔았을 수도 있으니까 한 이 정도까지 보면 한 28일 정도 들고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럼 한 달이 넘어요. 9월 30일, 11월 13일, 그죠? 요런 자리 하나 걸리면 그냥 그 뭐 한 2배 정도 펌핑 되는 거예요. 원금이 15,000원에서 28,000원까지 갔었잖아요. 그죠? 거의 더블이잖아요. 근데 여기 복리로 올라가니까 금액이 크죠. 이렇게 되면. 고영도 한번 잘 보시고, 코오롱생명과학도 한번 잘 보시고요. 코오롱생명과학, 고영 이런 거 한 번씩 한 번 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윗자리에서 하면 조금 더 큰 경우도 있고 좀 작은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그 두 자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이제 위에서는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는 이제 올라가야지 또 결정할 수 있는 거고, 지금은 이제 살 수 있는 자리가 왔을 때 사야 되는데 아직은 아니에요.
좋은 자리 오면 그때 살게요. 그러면 코오롱생명과학이랑 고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